미국에 있는 스릴러만 봐도 기본적으로 좀 그렇잖아. 이 젊은이들이 도시 일탈하고서는 아무한테도 연락 안 하고서는 여행 간다고 상대 커플이랑 친구 커플이랑 이렇게 네 명이서 막 산속으로 여행을 가. 아무한테도 연락도 안 하고.
Used a fake name to rent a house in the
그리고 나서 이제 살인범들이 거기서 이제 되는 거야. 근데 전화를 하는데 전화도 안 터져요.
Have a collect call from.
인기녀와 운동남. <laughs> 잘생긴 운동남, 인기 있는 운동남과 엄청 예쁜 그 스타 인기녀.
이야,
Tillerman Road.
인기녀를 좋아하는 약간 찌질남, 찐따남.
오늘 뭐 스케줄 없어요?
한 명 컴퓨터나 기기 같은 거 잘 만지는데 여기서 인터넷 안 터진다고. 막 머리 좋은 <laughs> 애가 뭐 노트북 가져왔는데 인터넷이 안 터진다고. 꼭 거기서 인터넷을 해봐요 또. 어? 남자 주인공은 평범해. 되게 그 평범 그 자체야. 여자애를 좋아하는데 그 여자애도 평범해. 공부를 좀 잘하고 약간 순둥순둥한 <laughs> 그런 느낌이야. 그치? 평범하지만 순정남이야. 그래서 갑자기 위기를 느낄 때 힘을 발휘하고 머리를 발휘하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는 갑자기 그런 애야. 아, 진짜 나는 가끔 좀 답답한 게, 아, 누가 봐도 귀신 엄청 나올 것 같거든? 지하! 그 지하 공간이 발견돼, 막. 그럼 여자애가 말려. 아, 가지 말자. 그럼 이제 남자들의 이제 그래. 막 남자들이. 에이, 괜찮아. 우리가 있잖아. 우리가 있잖아 하면서 죽었어요. <laughs> 아, 어떤 아들이 막 가족들을 전부 죽이고 거기서 이제 자살을 했었어요.
Really?
막 이렇게 막 얘기하는데, 어, 그래요? 그럼 집을 보러 갈까요? 막 <laughs> 이러면서 집을 보러 가. 그래서 문을 막 여는데 다 막 엄청 스산한 막 브금도 들려. 그러더니 hello? 막
Hello? Hello?
본인이 들어왔다고 아주 그냥 온 세상 귀신들한테 다 알리는 거냐고. 나는 좀 약간 수상한 소리가 들리고 이상 현상이 나면은 집을 나오거나 아니면은 방에만 있어가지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면은 경찰에 신고를 하던가 친구를 좀 부르겠다? 근데 애들은 꼭
공포영화 특징
확인해야 되나 봐. 탐험을 오지게 해야 되니까? 난 안 가. 안 갈 거야.
귀신 입장에서도 악형이랑 다이 깰 땐 목숨 걸어야 하지 않나.
<laughs> 그거 아닐까? 살인마가 뭐 귀신이나 살인마가 막 물건으로 인해서 날 잠깐 기절시켜서 내가 쓰러졌어. 턱턱. 그래서 막 큰일 날 뻔했다. 근데 뒤에서 쓱 일어나네. <laughs> 내가.